세계는 지금 한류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유라시아의 동방에 자리한 작은 나라가 온 세상을 향해 뿜어내는 강렬하고도 뜨거운 바람, 한류의 진정한 근원, 그 역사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일찍이 신라의 고운 최치원은 나라에 현묘한 도가 있으니 그것을 풍류라 했습니다. 단재 신채호는 국풍이라 했고, 인류 근대사의 진정한 출발점인 동학을 창도한 수운 최제우는 조화정이라 했습니다. 조화정은 모든 일이 조화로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정말 조화가 일어나듯 한류의 신바람이 지구촌에 불고 있습니다. 한류는 풍류요, 국풍이며 동학입니다. 그리고 동학의 결론은 시천주 조화정과 다시개벽입니다. 시천주는 천지와 하나 되는 어울림의 축제, 제천 문화의 중심 주제로 환국, 배달, 조선, 북부여로부터 오늘날 대한민국 정신문화의 근간이요. 풍류는 동방 일만 년 역사 문화를 열었던 나라 이름과 통치자의 호칭에서 알 수 있듯이 인간과 온 우주 안에 충만한 빛의 바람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한국인은 물론 지구촌 누구도 이 풍류가 시천주의 근본을 둔 삼신의 조화바람, 빛의 바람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륙 사관과 일제의 침략 사관으로 원형 문화의 뿌리마저 잘려나가며 환국, 배달, 조선의 창세 역사와 인류 정신문화의 근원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저 아득한 이만 오천 년 전, 마고 삼신 할머니는 모든 인간을 신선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우주 창조의 근원인 빛의 바람을 한 송이 꽃에 담았습니다. 동서 모든 사상과 철학, 종교와 역사, 문화의 원형이 바로 이 한 송이 빛꽃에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지난 오십 년간 지구촌 인류 문명의 역사 현장을 답사하며 마침내 환국, 배달, 조선, 북부여, 사국시대, 고려, 조선으로 이어온 국통맥을 바로 세우고 한국인과 인류 시원 문화의 혼백을 복원한 대사건, 환단고기 북콘서트. 이제 역사 광복 대장정의 결정판, 인류 최초의 수행문화 원전인 천부경의 정수와 한 송이 빛꽃, 환화의 비밀 코드를 푸는 환단고기 북콘서트가 서울 스위스 그랜드 호텔에서 개최됩니다.
이제 육 차 대멸종 위기에 처한 인류와 무생명에게 새 시대, 새 문명의 새로운 비전이 필요한 때입니다. 지구촌에 불어오는 한류의 원형, 빛의 바람을 흠뻑 받으면서 누구라도 빛의 인간, 홍익인간으로 거듭날 축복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